조선의 임금 이야기, 피해 전쟁 무오사화. 조선시대에는 사화가 4번 있었습니다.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 그 중에서도 무오사화는 가장 먼저 1498년에 일어난 사화입니다. 사화란 무엇입니까? 정권의 칼에 의해 선비들이 화를 입었다는 뜻입니다. 무오사화는 단순한 반역 사건이 아닙니다. 글을 썼다는 이유로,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말을 남겼다는 이유로 사람이 죽임을 당한 사건입니다. 무오사화를 이해하려면 당시 조선의 권력 구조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조선의 권력은 두 개의 축 위에 서 있었습니다. 훈구파와 사림파. 먼저 훈구파는 누구인가? 태조 이성계, 태종 이방원, 세조 이유 등 조선을 세운 개국 공신 세력입니다. 이들은 권력과 토지, 벼슬을 독점했고 현실 정치 중심으로 권력을 영구히 유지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나라를 세웠다. 이 자부심으로 조선을 지배한 특권층입니다. 그럼 사림파는 누구인가? 사림파는 지방에서 성장한 성리학자 집단입니다. 이들은 도덕과 명분, 원칙을 중시했고 왕도 정치와 청렴을 강조하며 훈구파의 부패를 비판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림파의 정신적 스승이자 사림의 기준을 만든 인물, 바로 김종직입니다. 김종직은 단순한 학자가 아닙니다. 그는 사림을 만든 사람은 아니지만 사림이 될 기준을 만든 사람입니다. 영남 사림의 정신적 지도자였고 김굉필의 스승이었습니다. 김굉필은 무오사화로 유배되고 이후 갑자사화 때 사사됩니다. 권력 앞에서 끝까지 타협하지 않은 인물입니다. 김종직 이전에도 성리학자는 많았습니다. 그러나 학파로서 일관된 방향이나 확고한 도덕 기준과 공동체적 신념을 제시한 학자는 없었습니다. 김종직이 제시한 사림의 기준은 첫째, 학문은 벼슬을 위한 도구가 아니다. 학문은 출세를 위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바로 세우는 공부라는 생각입니다. 사림은 관료들과의 경쟁자가 아니라 도덕 공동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둘째, 왕도 잘못하면 비판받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김종직은 말합니다. 임금도 도덕 위에 있지 않다. 정통성 없는 권력은 비판받아야 한다. 이 원칙을 그는 글로 실천합니다. 그 글이 바로 무오사화의 발단이 된 조의제문입니다. 조의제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의로운 임금이 억울하게 죽었다. 역사를 보면 왕위를 찬탈한 자는 반드시 천벌을 받는다.
겉으로 보면 중국 초나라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당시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 글이 조선의 왕위 찬탈, 즉 세조의 단종 폐위를 에둘러 비판한 글이라는 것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글을 김종직이 공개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 글은 그의 제자에 의해 뒤늦게 세상에 나옵니다. 사관으로 있던 김일손이 사초를 정리하면서 이 글을 그대로 실어버린 것입니다. 사초는 왕도 대신도 볼 수 없는 기록. 오직 후대를 위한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 글이 훈구파의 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때 왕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연산군입니다. 연산군은 조의제문을 읽고 분노합니다. 이건 글이 아니라 반역이다. 왜냐하면 이 글은 자신의 할아버지 세조를 정면으로 겨냥한 글이기 때문입니다. 연산군에게 조의제문은 학문도 역사도 아닙니다. 오직 왕실 정통성에 대한 도전이자 자신의 왕위에 대한 위협으로 밖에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해 전쟁 무오사화는 시작됩니다. 글을 썼다, 생각이 달랐다, 비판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김종직은 이미 죽은 사람이었지만 부관참시를 당합니다. 죽은 사람의 시신을 판에서 절단하여 저자거리에 전시하는 형벌입니다. 김일손은 참형되고 사림학자들도 유배되거나 처형됩니다. 무오사화는 반역 사건이 아닙니다. 사상을 처벌한 사건, 비판을 제거한 사건, 말의 가능성을 잘라낸 사건입니다. 조선에서 처음으로 글이 사람을 죽이는 나라가 된 순간입니다. 무오사화 이후 남은 것은 무엇인가요? 사림은 깨닫습니다. 바르게 말하면 죽는다. 그러나 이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무오사화는 사림을 제거한 사건이 아니라 사림을 단련한 사건으로 남습니다. 이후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로 피해 역사는 이어지지만 결국 조선의 정치는 훈구가 아닌 사림의 손으로 넘어갑니다. 무오사화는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말이 죄가 되는 순간에, 생각이 위험해지는 순간에, 권력이 비판을 허용하지 않는 순간, 무오사화는 형태만 바뀔 뿐 다시 반복됩니다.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과거를 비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같은 피를 다시 흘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역사를 잘 안다고 큰 소리치면서 오염된 역사를 흉내내는 사람은 역사 공부 헛지랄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